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일본에서 최근 미야자키 지진으로 난카이 대지진에 대한 공포가 커지고 있는데요. 일본 기상청에서 처음으로 거대 지진 경고를 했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이후 거대 지진을 조금 더 빨리 예측하기 위한 감시를 강화했습니다. 지진 발생 위험이 있는 해저협곡에 관측 장비 사백이십삼 개를 설치했는데요. 이 관측 장비의 데이터를 슈퍼컴퓨터에 전송하고 이것을 에이아이를 이용해 분석하여 대지진의 발생 시기와 위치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슈퍼컴퓨터는 곧 높은 확률로 거대 지진이 발생한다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난카이 대지진을 픽션을 통해 시뮬레이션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물로 둘러싸인 도시 오사카에 사는 소녀 아케미짱을 주인공으로 하겠습니다. 이쯤에 사는 걸로 해야겠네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아케미짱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빠찡코 앞에 줄을 서 있습니다. 어제 같은 빠찡코에서 대박 터진 자리를 봐놨기 때문입니다. 빠찡코에서 터진 기계는 당분간 다른 기계들보다 높은 확률로 터지게 세팅되었다고 생각하기에 전날 잭팟이 터진 기계를 봐놓고 그 다음날 그 자리를 차지하려는 경쟁이 아주 치열합니다. 빠찡코의 문이 열리고 아케미짱은 후다닥 들어가 어제 봐둔 자리에 앉습니다. 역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터지기 시작합니다. 구슬이 바구니에 세차게 굴러 떨어지고 아케미짱은 주먹을 불끈 쥐게 됩니다. 오늘 밤 드디어 오사카 도톤보리 넘버원 호스트 이케맨 협소꾼을 지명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 벌써부터 몸이 떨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몸뿐만 아니라 빠찡코 건물 전체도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시끄러운 게임 소리가 나는 빠찡코 안에서 사람들에게 이런 경고음이 흘러나옵니다.
地震です。地震です。
이 소리는 일본에서 지진이 나게 되면 휴대폰으로 나오게 되는 음성입니다. 아케미짱은 작년 팔월에 거대 지진 경고가 있었던 뉴스가 갑자기 생각납니다. 일본 미야자키현에서 강진이 발생하며 일본 기상청은 이 지진으로 지반 일부 균열이 생겼는데 그 균열이 생긴 곳이 난카이트로프 대지진 발생 시 예상되는 진원지 근처라며 난카이 거대 지진 주의보를 발표해 일본이 한동안 떠들썩해진 적이 있었습니다. 아케미짱은 당시 설마 하는 마음에 일주일치 식량을 사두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소란은 곧 잠잠해졌고 그 식량은 이미 다 먹어 치운 뒤였죠. 지진의 흔들림은 더욱 강해져 아케미짱이 따놓은 빠찡코 구슬이 여기저기 나뒹굴기 시작합니다. 곧이어 빠찡코 기계들이 흔들리며 사람들의 비명소리와 함께 기계들이 하나둘씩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아케미짱은 협소꾼을 만나는 것보다 먼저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빠찡코에서 도망쳐 나오게 됩니다. 그러자 거리에는 사람들의 비명소리와 큰 방송소리가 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지진은 마그니튜드 구 점 이, 진도는 칠입니다. 높은 곳으로 도망치세요. 방송에서는 이런 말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마그니튜드는 지진 그 자체의 크기를 나타냅니다. 마그니튜드 칠은 마그니튜드 육의 삼십이 배의 흔들림으로 마그니튜드 일이 증가할 때마다 그 에너지는 약 삼십이 배 상승합니다. 마그니튜드 팔은 마그니튜드 칠의 삼십이 배, 마그니튜드 구는 마그니튜드 팔의 삼십이 배가 강합니다. 마그니튜드 팔 이상은 모든 마을을 파괴하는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진도는 지진에 의한 흔들림의 강도를 나타냅니다. 일본은 진도 십 계급에서 최고 진도 칠까지 사용하고 있으며 흔들림을 어떻게 느끼는지 건물이 흔들리거나 무너지는 수준을 나타내는 정도입니다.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은 마그니튜드 구, 진도 칠이었습니다. 빠친코 밖으로 도망쳐 나온 아케미짱은 오사카 시내에 오래된 건물이 무너지고 전신주가 쓰러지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사카 도톤보리에 수많은 간판이 떨어지고 땅이 갈라져 터진 수도관에서 밖으로 물이 솟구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본 아케미짱은 도저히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조금씩 흔들림이 잦아들고 눈앞에 한 관광객이 간판에 다리가 깔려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간판을 들어 올리려 하지만 너무 무겁습니다. 이것을 본 사람들이 모여들고 힘을 합쳐 다리에 떨어진 간판을 치우고 관광객을 구하게 됩니다. 이후 사람들은 크게 놀라며 도망치라고 소리치고 달리기 시작합니다. 도톤보리의 강의 물이 역류하면서 그 수위가 빠르게 차오르고 있었던 것이죠. 과거 동일본 대지진의 진원지는 육지에서 멀었던 것과 달리 난카이트로프 대지진의 진원지로 예측되는 곳은 오사카, 나고야 같은 대도시가 가까이 있는 육지까지 이, 삼 분 안에 쓰나미가 도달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마그니튜드 구 점 이라면 도시에 도달하는 쓰나미의 최대 높이는 무려 이십육 미터입니다. 지하철 이용자나 지진을 피해 지하로 숨어든 사람들은 쓰나미로 인해 지하에 물이 차며 많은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대도심의 건물은 내진 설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아케미짱은 물이 차오르는 것을 보고 높은 건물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올라가려는 건물 앞에 방구 냄새 같은 지독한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건 방구 냄새가 아니라 가스 냄새였습니다. 곧이어 끊어진 전신주로 인해 가스에 불이 붙으며 폭발이 일어나고 아케미짱은 튕겨져 나가게 됩니다. 불은 순식간에 옆 건물로 옮겨 붙으며 큰 불로 번지게 됩니다. 곧 정신 차린 아케미짱은 큰 화재로 인해 도저히 건물로 대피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주민들이 모여 불을 끄려고 하지만 감당 못할 정도로 불이 번지게 됩니다. 큰 화재로 인해 연기가 도시를 뒤덮고 곧이어 쓰나미로 인해 강이 범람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의 휴대폰에서는 쓰나미 경고가 울리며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곧이어 사람들은 우에마치로 도망가라고 소리를 치게 되죠. 오사카 도심에서 그나마 높은 지역이 우에마치입니다. 쓰나미가 도톤보리에 도달하고 강 근처에 있는 사람들부터 시커먼 물에 집어 삼켜지기 시작합니다. 아케미짱은 다리를 다쳐 빨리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가 다가와 아케미짱을 공주님 안기로 들어 올립니다. 그는 도톤보리 넘버원 이케맨 호스트 협소꾼이었습니다. 협소꾼은 돈키호테 일 층 전시되어 있는 자전거를 가져온 뒤 아케미짱을 태우고 페달을 밟기 시작합니다. 뒤에서는 쓰나미가 빠른 속도로 덮쳐오고 있습니다. 협소꾼은 온 힘을 다해 자전거로 도로가 망가진 곳을 피해 우에마치 쪽으로 향합니다. 간발의 차로 우에마치에 살짝 기울어져 있는 쓰나미 대피 빌딩으로 올라갑니다. 빌딩에서 내려다본 오사카는 쓰나미로 수몰되어 버렸습니다. 저 멀리 해안가에 살고 있는 아케미짱 집 역시 바닷물에 가라앉아 있습니다. 대피 빌딩에서 나오는 라디오에서 하마마츠는 오사카보다 큰 쓰나미로 인해 도시 전체가 사라졌다는 뉴스가 나오게 됩니다. 나고야 역시 큰 피해를 입었죠. 오사카 유니버셜 스튜디오 역시 쓰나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휩쓸려갔습니다. 난카이 대지진으로 사망한 사람은 무려 삼십이만 명. 점점 날이 어두워지고 전기가 끊긴 도시는 화재로 인한 불빛만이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곧이어 휴대폰도 먹통이 되고 배터리도 다 떨어집니다. 다음날 도시의 바닷물이 점점 빠지고 인명구조대가 하나 둘씩 도착해 화재를 진압하고 무너진 건물에서 사람을 찾기 시작합니다. 협소꾼과 아케미짱은 구조대가 안내하는 대피소로 향하게 됩니다. 대피소로 가는 도중 쓰나미에 삼켜진 편의점을 발견하고 그 안에 들어가 보지만 식료품은 모두 사라진 뒤였습니다. 그나마 멀쩡한 편의점도 식료품은 사람들이 모두 가져간 뒤였죠. 대피소에 가면 먹을 것이 있을 거라 생각해 힘들게 걸어 대피소에 도착했지만 수도 역시 쓸 수 없었고 식료품 역시 없었습니다. 아직 보급되지 않은 상태였죠. 대피소에서 아케미짱 다리를 치료하는 사이 가족을 잃거나 배고픔 같은 스트레스로 예민해진 사람들은 대피소 안 이곳저곳에서 작은 소란으로 시끄러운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몇몇 남자들이 아케미짱을 음흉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협소꾼은 아케미짱의 손을 잡고 대피소에서 나가게 됩니다. 협소꾼은 불에 타 엉망이 된 상점가와 빈집에 들어가 먹을 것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범죄이지만 살기 위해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겨우 한 빈집에서 통조림과 컵라면 등을 건졌습니다. 아케미짱은 빈집 밖에서 파밍을 하고 있는 협소꾼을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저 멀리서 휴대폰을 들고 피해 상황을 큰 소리로 떠들며 영상을 촬영하는 유튜버가 보입니다. 유튜버는 아케미짱을 발견하고 촬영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케미짱은 당황해 얼굴을 가렸지만 유튜버는 인터뷰에 응하면 안전한 장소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아케미짱은 결국 지진에 관한 짧은 인터뷰를 하게 되고 유튜버는 오사카성 근처에 사람들이 모여 정보 교환을 하고 음식을 나눠 먹을 수 있는 장소가 있다고 알려줍니다. 협소꾼과 아케미짱은 오사카성 근처로 도착합니다. 오사카성은 철근 콘크리트로 재건축이 되어서인지 지붕과 벽, 장식품 정도만 빼고는 의외로 멀쩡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들고 있었죠. 이곳에서 커뮤니티를 이룬 사람들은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물과 담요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워낙 큰 규모의 지진이었기 때문에 수용시설이 부족해 당분간 밖에서 이런 상태로 지내야 된다고 합니다. 이케맨 협소꾼은 아케미짱에게 담요를 씌운 뒤 찢어진 블레이저 품에서 아까 빈집에서 가져온 통조림과 캔맥주를 꺼냅니다. 누구를 지명하시겠습니까? 네, 어떠셨나요? 오늘은 일본의 난카이 대지진에 관한 픽션을 통해 시뮬레이션을 좀 해봤는데요. 이 대지진이 삼십 년 안에 일어날 확률이 무려 팔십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삼십 년 후라는 소리가 아니라 당장 내일도 일어날 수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본으로 여행을 취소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젠 일본 여행을 가신다고 해도 방제 키트와 찾아가는 여행지의 피난소, 피난 빌딩 등의 위치를 미리 파악하고 관련 방제 어플도 미리 다운받아서 지진 정보에 예민하게 반응하여 일본 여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으로 오사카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일본을 보면은 구글 지도에서도 이렇게 해구가 있는 게 보이죠? 여기에도 이렇게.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때는 육지에서 좀 떨어진 이쪽에서 지진이 발생했거든요. 난카이트로프 이쪽은 정말 육지랑 가깝습니다. 해일이 삼 분 안에 도달한다고 하죠. 이번에 거대 지진 경고가 있었는데 그게 왜 그랬냐면 이천십일 년 때 마그니튜드 칠 정도의 지진이 한 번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얼마 뒤에 마그니튜드 구의 지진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미야자키에 지진이 났었잖아요. 그 지진이 났던 곳이 일본 슈퍼컴퓨터에서 예상을 했던 지점이에요. 일본 에이아이가 어떻게 예측을 했냐면 난카이트로프 대지진이 일어나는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이곳 미야자키 쪽에서 일어난 지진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일어나고 이 안쪽으로 마그니튜드 구 점 일에서 구 점 이의 지진이 일어난다고 예측을 한 거죠. 동일본 대지진 때보다 더 큰 지진이 육지에서 가까운 곳에서 일어난다고 하니까 지금 이 난리가 난 겁니다. 네.
그리고 오사카를 가서 보면은 오사카가 물의 도시라고 불릴 정도로 도시에 강이 상당히 많이 흐르고 있는데 쓰나미가 밀려 들어오면은 많은 곳이 침수가 된다고 해요. 오사카가 위험한 이유가 이런 부분들을 지적하더라고요. 보면은 강이 이런 식으로 직각으로 꺾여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대요. 여기에 이제 쓰나미가 밀려 들어오면은 여기서 이제 넘쳐가지고 많은 물들이 도심 안쪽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이렇게 꺾인 담에 둘러싸여 있거든요. 쓰나미가 오면은 이 담을 가뿐히 넘긴다고 합니다. 오사카가 이런 강 주변에 지하철이나 지하 상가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지하에서 많은 희생자가 발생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강이 바로 근처에 있잖아요. 이 옆으로 가도 여기 보면 지하까지 뻥 뚫려 있는 건물도 많이 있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다 지하철이랑 연결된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제 일본에 가시게 되면은 지진이 일어났다 이럴 때 지하철에 계시거나 지하 상가에 계시는 분들은 빨리 밖으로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지반이 다 낮아가지고 오사카 도심 자체가 난카이 대지진이 일어나면은 이제 큰 피해를 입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오사카 도심에서 그나마 지반이 높은 곳이 우에마치 다이지, 우에마치 대지라고 하거든요. 우에마치 대지가 오사카성 근처입니다. 여기가 이제 오사카 성인데요. 오사카 성에서 이 정도가 지반이 도심 중에서는 가장 높은 곳이라고 합니다. 도톤보리 같은 강 주변에 계시는 분들은 우에마치 대지 쪽으로 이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니버셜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상당히 지반을 높게 해서 지었다고 해요. 네, 이제 이곳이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인데 이곳이 바다와 정말 가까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높게 지었다고 하니까 그래도 이렇게 가까운데 쓰나미가 오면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대도시 중에서는 가장 많이 피해를 입을 것으로 예상하는 곳이 하마마츠입니다. 시즈오카. 어, 햄버거가 정말 맛있는 하마마츠. 난카이 대지진이 일어나면 거의 수몰이 된다고 합니다. 아무튼 얼마 안 있어서 거대 지진이 일어날 것은 확실해 보여요. 일본 가실 때 그에 관한 대책을 하시고 여행을 하셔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